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투닥투닥 오랫동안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안 돼, 안 돼. 다른 곳은 안 돼. 예배는 예루살렘에서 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우리 마을에서 예배해도 돼. 달라요, 달라. 생각도 서로 달랐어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마을로 가고 있었어요. 갈릴리 마을로 가려면 이곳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가야 해요. 에고, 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싫은데. 투덜투덜 제자들이 투덜거렸어요. 터벅터벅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갔어요. 예수님, 저희가 먹을 것을 구해올게요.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갔어요. 쨍쨍. 예수님은 잠시 쉬려고 우물가에 앉아 계셨어요. 저벅저벅, 저벅저벅 누군가 이곳으로 오고 있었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시원한 우물물을 기르며 물동이를 가지고 우물로 왔어요. 첨벙! 물동이를 우물 속으로 던져서 영차 영차 물을 가득 퍼 담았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마실 물을 좀 주어라. 네? 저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자는 깜짝 놀랐어요. 여자는 머뭇거리며 말했어요. 여기 있어요. 드세요. 벌컥 벌컥 예수님은 물을 드셨어요. 그리고 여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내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네? 선생님이 물을 주신다고요? 이 물 말고 또 어디에 물이 있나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두근두근. 사마리아 여자가 말했어요. 선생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군요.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것이 있어요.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산에서 예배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한다고 해요. 도대체 어디서 예배하는 것이 맞을까요? 제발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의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예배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네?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요? 예배하는 사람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해야 한단다. 아하, 그렇군요. 사마리아 여자가 또 말했어요. 저는 오래전부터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바로 그리스도란다. 아, 이럴 수가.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다니. 여자는, 사마리아 여자는 기뻤어요. 휙 물동이도 두고 급히 마을로 달려갔어요. 여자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여러분도 빨리 그분을 만나보세요. 사람들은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예배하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신 것을 믿고 예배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예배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예요. 여러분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해요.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